노동신문은 일면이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5월 15일 완공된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를 현지지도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완공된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를 현지지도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세상에 없는 용청년 대군을 가진 우리 조국의 미래는 창창하다, 이런 제목으로 전위거리 준공 소식에 접한 온 나라 인민들과 청년들의 격정의 목소리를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청년 중시의 숭고한 경연이 떠올린 충성과 보답의 결정체, 이런 제목으로 수도 평양의 청춘 대기념비를 일도세운 전위거리 건설자들의 영적 위훈에 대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를 싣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시대와 혁명 발전의 요구에 맞게 주체적 문학예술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나가자 발표 열돌 기념 연구 토론회가 15일 평양국제영화회관에서 진행된 소식과 정치 사상 강국에 대한 정치 용어를 해설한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연안군 라진포 농장의 새집들이 경사가 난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하고 혁명의 북소리로 사회주의 전야가 부글부글 끓게 하자, 이런 표지 아래 사상사업의 열도이자 모내기 실적이며 농촌 당조직들이 모내기의 성과적 보장을 위한 사상공세 작전에 총력을 집중할 때 대해 쓴 결과 참신하고 위력한 경제선동으로 군안의 농업근로자들과 지원자들의 정신력을 총폭발시켜 매일 높은 모내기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강남군당위원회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중앙과 지방의 예술단체들이 사회주의 전야마다에서 경제선동활동을 힘있게 전개하고 있는 소식과 강서구역 청산농장에서 기본 면적의 모내기를 결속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이 교육부문에서 교육 발전을 위해서 계속 품을 들일 때 대해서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소개 기사를 싣고 농업 생산에서 모범적인 단위들이 공동 순회 우승기가 수여된 소식과 4.15 경축 국가산업미술전시회가 폐막된 소식, 그리고 아시아 축구연맹 대중축구의 날 기념행사가 15일 동평양 경기장에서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청년 소식들을 싣고 세계의 면전에서 남을 희생시켜 제리속을 채우려는 미국과 서방 나라들의 교활성과 파렴치성을 폭로해서 쓴 글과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 책동을 폭로해서 쓴 글, 그리고 괴뢰 한국에서 윤석열 괴뢰에 대한 탄핵 기운이 고조되고 있는 소식과 여러 나라에서 이스라엘의 야수적인 살육 만행을 규탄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과 건강 상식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5월 15일 완공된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를 현지지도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완공된 조선노동당 중앙간부학교를 현지지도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위대한 어버이를 높이 모시고 더 좋은 미래로 가리 이런 표지 아래 전위거리 준공 소식에 접한 각계의 반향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청년 중시의 숭고한 경륜이 떠올린 충성과 보답의 결정체 이런 제목으로 수도 평양의 청춘 대기념비를 일도 세운 전위거리 건설자들의 용적 위훈에 대한 조선중앙통신사 상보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외무상 최선희 동지가 타이 왕국 외무상에게 축전을 보낸 소식을 싣고 영광의 땅 청산리에서 기본 면적의 모내기가 결석된 소식과 농업 생산에서 모범적인 단위들이 공동순회 우승기가 수여된 소식, 그리고 4.15 경축 국가산업미술 전시회가 폐막된 소식과 제9차 전국 소년축구경기대회가 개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연안군 라진포 농장의 새집들이 경사가 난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하고 당의 용도 따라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 국면을 열어나가는 총진군대오의 활력을 더해주는 기록영화들이 새로 창작돼 나온 소식과 괴뢰 한국에서 윤석열 괴뢰의 범죄 행적을 폭로단죄하고 탄핵 기운이 고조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중동 평화 파괴자들인 이스라엘의 대량 살육 범죄와 그를 적극 부추기는 미국과 서방의 책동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가 날이 감에 따라 더욱 고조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